네, 오늘 명스피치에서는 여러분의 고충을 듣기 위해 수원에 사는 워킹맘과 통화 연결 준비했습니다. 지금 연결해 보겠습니다.
요
네, 어머니 안녕하세요. 아, 우선 전화 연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예. 아, 네.
네, 우리 명스피치 구독자 여러분께 좀 짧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, 어머니.
<laughs> 아, 네. 아, 저는 수원에 사는, 어, 그 열 살 아이를 둔 엄마이고요. 어, 지금, 어, 방학이 오래돼서 좀 걱정거리가 많았는데, 이렇게 명스피치 알게 돼서 어, 이렇게 전화 연결을 신청했습니다.
아, 네, 진짜 감사합니다.
네네.
요즘 코로나랑 온라인 개학으로 많이 힘드시죠? 이럴 때 학업적으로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으신가요?
어, 저희는 이렇게 개학이 늦어질 줄 모르고 사실은 방학 때 그냥 신나게 놀렸는데 막상 온라인 개학을 한다고 하니까 아이가 이렇게 책상에 앉아 있을 수 있을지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지 아예 모르겠어요.
음. 아, 그쵸. 화상통화를 준비, 화상 그 수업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떻게 아이의 교육 태도나 어, 솔루션을 제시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는 말씀이셨죠?
네, 네, 맞아요.
네. 우선 저는 솔루션을 어, 네 가지로 꼭 드리고 싶어요. 첫 번째는 화상으로 수업한다는 게 아이도 익숙하지 않지만 선생님들도 많이 익숙하지 않을 거거든요. 그러면 익숙할 수 있게끔 집에서 엄마와 아이가 연습을 한번 해보는 게 전 좋을 것 같아요. 저희도 한번 그렇게 수업을 한번 해봤었는데요. 학교에서는 줌이라는 어, 기능을 통해서 화상 수업을 시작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핸드폰에 보시면 줌 어플이 있어요. 그걸 한번 다운받으시고 한번 이제 방에서, 한 방에서는 아이가 있고 다른 방에서는 엄마가 있고 약간 장난하고 놀이하듯이 이게 어려운 게 아니다, 익숙한 거다, 친숙한 거다 하는 그런 경험을 먼저 선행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이한테 공부할 수 있는 그 화상으로 수업하는 존을 만들어주시는 게 좋은데요. 저는 책상이 좋다고 봅니다. 책상에 근데 아이들이 안 앉아 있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앉아 있게 하면, 하나면 어, 예를 들어서 슬라임, 아이들이 좋아하는 슬라임을 책상에서 만지게 한다거나 아이들이 좋아하는 그림을 그리게 한다거나 간식을 또 책상에서 먹게 한다거나 해서 책상에 굉장히 재밌는 일이 일어나는 곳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게끔, 인지할 수 있게끔 한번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개학이 좀 연장되고 미뤄지기 때문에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. 두 번째로는 이비에스 인강과 또 우공비 인강을 전 추천 한번 드려요. 예전에는 판서 위주의 이비에스 인강이었다면 지금 이비에스는 굉장히 다채롭고 재미있는 실험까지 하는 아주 교육 프로그램에서는 아주 탄탄하잖아요. 그래서 재미하고 또, 어, 아이의 흥미까지 이끌어낼 수 있게끔 교육적으로도 탄탄하기 때문에 미리 한 주 아니면 두 주 정도는, 어, 미리 선행학습을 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요즘 논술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이 논술을 잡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책도 있겠지만 제가 두 가지 책을 추천드리고 싶어요. 어, 첫 번째는 초능력이라는 독서 논술 책이고요. 또 하나는 새토톡이라는 책, 책인데요. 이 책을 한번 구매를 하셔가지고 하루에 한 장씩 읽어보시면 또 문제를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한번 자세히 한번 봐보시면은 이걸 왜 명이쌤이 추천했는지 아실 것 같아요. 저희 학원에서도 이거를 이제 부교재로 활용을 하거든요. 제가 추천해서. 마지막은 저는 스피치 선생님이잖아요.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 학습의 문화를 좀 바꾸고 싶어요. 예전에는 뭐 필기를 했다, 문제풀이를 했다 이렇게 하면 요즘은 그거에서 좀 더 나아가서 누구를 스피치에서 가르쳐 본다거나 그 단원을, 그리고 이 단원에서 나온 내용 중에서 어, 문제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. 그동안 우리는 답을, 그 문제의 답만 풀었잖아요. 근데 이 답이 도출되기 위해서는 어떤 문제가 나와야 할까 하는 하부르타 역발상의 어, 문제 만들기 수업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언젠가 제가 이제 스피치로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 건데요. 어, 온라인 개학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또 선생님들도 많이 힘드실 거예요. 준비하시려면 그쵸? 답답하고. 하지만 새로운 패러다임이 열렸다라고 생각하고 새로운 기회가 열렸다, 새로운 문, 어, 학습의 장이 열렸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수원에 사는 워킹맘 분께서 정말 좋은 저희한테 질문을 해주셔서 오늘 명스피치 알차게 꾸려갔던 것 같은데요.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명스피치 외치고 마칠 건데요. 여러분도 다 같이 외쳐주실 거죠? 그럼 명스피치! 우리 다음 주 수요일에 만나요. 감사합니다. 코로나 힘내세요.